자, 중첩 클래스에 대해서 보도록 할게요. 중첩 클래스는 뭐 영어로는 nested class라고 해서 클래스 내부에 선언한 클래스를 말해요. 음. 약간 사실 뭐 어려운 개념은 아니에요. 우리가 클래스 정의하는 거 배웠잖아요. 클래스가 하나 있으면 그 안에서 또 클래스를 정의하고 있는 이런 형태인데, 사실 이런 구조를 뭔가 객체를 정의하기 위해서 어, 이런 구조를 자주 사용하진 않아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어, 빈도가 사용하는 빈도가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이다. 하지만 문법적으로는 이런 중첩 클래스라고 하는 개념이 성립을 한다라는 걸 우리가 염두에 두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클래스 내부에 선언한 클래스라고 하고 어, 이 특정 클래스에 의존하고 있는 클래스를 정의할 때 사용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외부에서 클래스를 만들었어요. 뭐 예를 들면 뭐가 있을까요? 단순한 예를 들면 뭐 학생이라고 하는 클래스를 만들었는데 이 학생이 가져야 될 어떤 객체로서 뭔가 뭐가 있을까? 뭐 학생증? 아니면 뭐 책? 이런 학생의 종속이 되는 의존을 하는 어떤 클래스가 있다. 근데 얘는 반드시 학생이라는 객체가 존재해야만 그 다음에 이 북이라고 하는, 책이라고 하는 객체가 또 생성이가 생성될 수 있다라는 이런 의존 관계에 있을 때 이런 중첩 클래스를 정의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바깥에 있는 클래스를 outer class, 그리고 내부에 있는 클래스를 어, inner class라고 합니다. 그래서 각각 이 outer class하고 inner class는 어, 서로 가지고 있는 변수들의 method들에 쉽게 접근을 할 수가 있어요. 가까이 붙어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그림으로 보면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클래스, outer class 이렇게 써놓으면 얘가 바깥에 있는 클래스를 말하고 어, 이 속 안에 들어있는 inner class가 이제 우리가 부르는 중첩 클래스를 말하는 게 되겠어요. 그래서 이거를 뭐 교재마다 조금 이- 부르는 이름이 다른데 뭐 얘네들을 우리가 분류를 해보면 중첩 클래스는 크게 멤버 클래스와 뭐 local 클래스라고 이렇게 나눌 수가 있는데 이런 거예요. 클래스 내에 존재하면 멤버 클래스, 그냥 뭐 단순히 뭐 inner class라고 부르고요. method 안에서 또 클래스를 정의할 수도 있어요. 음, method 안에 들어있으면 걔는 local class라고 부릅니다. 아, 클래스 안에서 정의한 건 멤버 클래스 또는 inner class, 그리고 method 안에다가 정의해 놓은 거를 local class라고 합니다. 그래서 먼저 클래스 안에서 정의해 놓은 얘를 멤버 클래스라고 하는데 어, 얘를 static으로 정의하지 않았을 때는 그냥 instance inner class라고 하고 static을 붙이면 static inner class라고 합니다. 어, 어떤 차이가 있냐면 바깥에 A라는 클래스가 있고 안쪽에 inner class B가 있다. 그러면 instance inner class인 이 B는 A라고 하는 객체가 생성돼야만 이 A를 통해서 얘를 통해서 B를 생성할 수가 있어요. 음. 이게 instance inner class가 되고 어, static inner class는 A 클래스로 바로 B inner class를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뭐 A 점 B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바로 접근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구조에 대해서는 더 자세히 뒤에서 살펴보고, local class는 말 그대로 일단 저희가 프로그램 코드의 기본 구조는 클래스가 되죠. 이 안에다가 method를 정의합니다. 그 method 안에서 정의되어 있는 클래스를 우리가 잠시만요. 어, 색깔이 안 바뀌나? 됐다. 이 안에 method 안에서 정의해 놓은 클래스, 얘를 우리가 local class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local class라고 하는 애는 이 method 안에서 정의가 되고 그 안에서 생성이 되고 사라지게 돼요. 그래서 method가 실행되는 동안에만 사용이 될 수 있는 클래스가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다 사실은 클래스를 어디다가 정의해서 여기서도 만들고 저기서도 만들고 다양한 곳에서 확장해서 쓸 수 있게끔 열려 있는데, inner class, 중첩 클래스를 쓴다라는 거는 어떤 한 클래스에 종속되게 만들거나 아니면 method에 종속되게 만들기 위해서 중첩 클래스를 씁니다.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구속을 시키는 거예요. 음, 이 한계를, 한계점을 만들어 놓는 거죠. 그래서 어, 당연히 사용 빈도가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그냥 다 열어놓고 써도 되는 걸 어, 특정 프로그램 실행 흐름 안에서, 그렇죠? 특정 클래스가 존재하는 그 흐름 안에서만 종속되게끔 하기 때문에 어, 그렇게 정의 안 해도 다르게 정의해도 똑같이 쓸 수는 있긴 하니까 어쨌든 이렇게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instance inner class는 이렇게 클래스 A 안에 클래스 B 이렇게 정의하면 얘를 나중에 A 객체를 생성하고 그 객체를 통해서 B 객체를 생성하게 돼요. 하지만 어, static inner class로 해서 static을 붙여서 클래스를 이렇게 정의하게 되면 얘는 A 클래스로 바로 B 클래스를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local class는 이렇게 method 안에서 클래스를 정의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조금 지금 봤을 때는 구조가 뭔가 이상해요. 받아들여지지가 않죠. 그렇죠? 클래스는 그냥 제일 위에 있었던 이 껍데기였는데 어 얘가 왜 저 안에 있지? 라고 생각이 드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게 문법적으로도 가능하다. 종속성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자, 그래서 얘네들을 생성하려고 한다 그러면 이렇게 됩니다. instance inner class를 정의했어요. 그러면 일단 바깥 클래스, outer class를 먼저 생성하고 그 outer class A를 통해서 B 클래스를 B 객체를 생성하게 됩니다. 먼저 A를 만들었죠. 어, 이 A를 통해서 B 객체를 생성하게 돼요. 음. 좀 뭔가 이상하죠? 생긴 게. 하지만 이 의미는 에이 점 비라고 하는 의미는 이 B라고 하는 클래스 타입은, 클래스의 종류는 A라는 클래스 안에 들어있는, 왜 대문자가 안 될까요? 이 안에 들어있는 종속된 B 클래스다 라고 하는 걸 알려주게 되는 거죠. 얘가 가리키는 건 그냥 B 클래스가 아닌 A 안에 B 클래스를 가리키게 된다. 자, static inner class는 그냥 A를 통해서 바로 B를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Static은 메모리에 바로 고정이 되니까 A가 없이도 바로 사용이 됩니다. 그런 차이가 있다라는 걸 보시면 되겠죠. 여기까지 한번 실습을 해볼까요? 네, 한번 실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Eclipse로 돌아와서 중첩 클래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 어, 잠시만요. 패키지를 일차를 바꿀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자, 십일 차로 만들게요. 여기까지 끊어서 패키지 만들어서 데이 십, 오늘이 실제로 십일 차입니다. 십일 차로 만들고 패키지 만들어서 십일 차 점 이엑스 공일 nested class 중첩 클래스 만들어 볼게요. 패키지입니다. 패키지. 패키지를 이렇게 만들어 주세요. 자, 되셨나요? X, X. 자, 그러면 예시 코드를 한번 작성해 보도록 할게요. 클래스를 만들어서 A라고 만들게요. A. 얘를 가지고 중첩 클래스를 만들어 볼게요. 이 중첩 클래스에서 바깥에 있는 이 A 클래스가 outer class라고 부르게 되겠고, 여기에 뭐 변수도 몇 가지 선언해 놓고 내부를 inner class라고 부르게 되겠습니다. 얘가 이제 중첩 클래스가 되는 거죠. X, Y, X, Y. 아, 이렇게 합시다. 이거 B 거의 method인지 A 거인지 알아야 되니까 B method 출력을 해볼게요. 더 클래스에서 inner class에서 outer class의 멤버 접근 가능. A의 A, A의 B. 자, 이렇게 써보겠습니다. A, X, B. 자, 여기까지 일단 실습해 보실게요. 자, 그래서 어, 중첩 클래스로서 바깥에 있는 A 클래스, outer class를 만들고 안에 inner class를 이렇게 만들었어요. 음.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알고 가고 싶은 건 뭐냐면 이 B 클래스, 내부 클래스인 이 inner class에서도 어, A 클래스에 있는 에이비에도 접근이 가능하고 음, 반대로 어, 이것도 해보죠. 아, 접근 가능이 아니지, 접근 불가. 그 반대인 경우는 불가능하다라는 걸 알고 싶은 거예요. 지금 A의 영역에서 B의 X와 Y가 접근이 되는지 안 되는지.
이 B 안에서, B 클래스 안에서 바깥의 클래스인, 바깥 클래스인 에이비의 멤버에는 접근이 가능하다. 하지만 여기 이 부분은 어느 영역이에요? A 클래스의 영역이에요? B 클래스의 영역이에요? 이 체크한 부분은 A 클래스의 영역이죠. A 클래스의 영역에서는 B 클래스의 멤버인 X랑 Y는 접근이 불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에러가 발생한다. 자, 뭐 inner class, outer class를 설명드리면서 이 얘기도 나왔지만 우리가 앞에서 작성했었던 모든 코드들은 기본적으로 이 중괄호로 묶이면 이 중괄호 안에서 선언한 변수는 그 해당 영역에서만 쓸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뭐 예시를 들면 뭐 우리가 A라고 하는 아, 뭐 method A를 선언을 했어요. 정의를 했어요. 이 안에서 A를 선언을 했다. 그러면 이 변수 A는 이 method 내에서 그거에 대한 정확한 기준은 중괄호의 시작부터 끝까지, 이걸 이제 우리가 블록이라고 하는데 이 블록 내에서만 변수 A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 블록 바깥에서 변수 A를 접근하게 되면 얘는 에러가 발생해요. 음, 그렇죠? 그거를 이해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여기서도 같은 맥락이에요. 이 B 안에서 선언한 X랑 Y는 B 바깥에인 여기서 접근이 불가능한 거죠. 그렇죠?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얘를 한번 생성하는 것도 해보도록 할게요. 클래스를 하나 더 만들어서 nested class. 일단은 내부 클래스인 B 클래스를 만들려면 A 클래스가 먼저 존재해야 돼요. outer 클래스인. 어, 그러면 outer 클래스인 A 클래스를 A 객체를 생성해 보겠습니다.
A의 B. 근데 반대로 inner 클래스인 B 객체를 생성한다. 그러면 A를 통해서 B를 생성할 수가 있다. B의 X와 Y. 이게 이제 중첩 클래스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한번 실행도 해보세요. 다 하시면. 뭐 다시 말씀드리지만 중첩 클래스를 사용하는 어, 빈도는 그렇게 많지가 않다. 여러분들이 어, 내가 작성하는 코드보다 다른 실제로 만들어져 있는 어떤 라이브러리 코드들을 보다가 어, 클래스 안에 클래스가 있네 라고 하는 거를 발견할 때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그럼 그때 아, 이것도 가능한 문법이다 라는 정도까지 그렇게 인지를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간단하게 먼저 보고 또 다음 내용 볼게요.